안녕하세요. 예제로 배우는 마이크로비트의 머털쌤입니다. 자동차 방향 표시등 9번째 시간입니다. 앞에까지는 이제 왼쪽 방향 표시등, 오른쪽 방향 표시등, 그리고 비상 깜빡이까지 만들어 봤습니다. 이번에는 최종 마무리 단계로 이거를 영상을 처음에 잘 보셨다면 여기는 진하고 여기는 연하죠. 그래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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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하게 되면서 꺼지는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종 단계로 그거 점점 점점 어둡게 되는 것을 표현할 건데요. 배열이라는 것을 새로운 개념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동작하는 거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. 자, 왼쪽, 여기 왼쪽 A를 누르게 되면 왼쪽 방향 표시등이 표시가 되겠죠. A 누르고요. 자, 어때요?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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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하게 되는 거 보이나요? 네, 점점 점점 연하게. 다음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게 되고요. B 누르면 점점 점점 연하게 꺼지게 됩니다. 점점 점점 점 연하게 보이시죠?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, 자, 이제 A, B 버튼도 동시에 깜빡이는 것도.